하나, 둘, 셋, 넷, 떠나요
떠나요 푸른 바다로.
열심히 일한 당신, 휴가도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에너지 방전되기 전에 여행 보약 챙겨봐야겠지요?
상상만으로도 힘이 불끈 엔돌핀이 뿅뿅 샘솟는 동남아 휴양여행 어떠세요?
그런데 동남아 여행하면요, 거기에서 거기인 것만 같은 식상함까지 느껴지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이다처럼 통쾌한 처방전을 하나티비 쇼핑이 준비했습니다.
최근 여행 고수들의 뜨거운 입소문을 타고 동남아의 hot place로 급부상한 그곳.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재미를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의 아름다운 휴양지 나트랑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Follow me!
Follow me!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적인 미항, 베트남의 아름답고 순수한 휴양도시 나트랑. 오늘 이곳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주실 하나투어 최신아 엠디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베트남 칸호아주에 위치한 나트랑은 나짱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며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휴양도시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부터 베트남 왕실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고요. 이주민들의 피서지로 개발된 이후 지금까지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나트랑은 아직은 우리나라에 잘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여행지지만 아름다운 해변과 여유로움, 고즈넉한 정취로 최근 여행 매니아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동남아에서 가장 핫한 힐링 여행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
아, 그렇군요. 한마디로 여행 얼리 어답터 고수들이 인정한 진귀한 보석과도 같은 여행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나트랑의 하이라이트가 따로 있다면서요?
그건 바로 섬 하나에 리조트와 테마파크가 같이 어우러져 있는 빈펄 리조트입니다. 여행 첫날은 나트랑에 늦게 도착하시기 때문에 시내 오 성급 호텔에서 숙박을 하신 다음에 이튿날 나트랑 빈펄 리조트로 이동을 하시게 되시는데요. 빈펄 리조트는 나트랑 혼체섬에 단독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는 방법부터 매우 특별합니다. 육지에서 섬으로 이동하시는 해상 케이블카가 있으시고요. 스피드보트를 타고 바다를 가르면서 아름다운 주변 경관을 감상하실 수 있으십니다.
와, 여행의 시작이 이렇게나 흥미로운데 빈펄 리조트에서 휴양은 또 얼마나 알찰까요? 일단 빈펄랜드 입장을 하게 되면요, 그야말로 지상 낙원입니다. 섬 안에 있는 놀이시설들을 온종일 자유롭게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요. 나트랑의 아름다운 해변과 연결된 워터파크와 놀이동산, 형형색색의 해양생물들의 천국, 아쿠아리움까지 즐겨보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골프장, 카니발 퍼레이드, 분수쇼, 키즈클럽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가족, 연인 누구와 오셔도요, 알차게 추억을 쌓기에는 안성맞춤일 곳일 것 같네요.
네, 하지만 하루 종일 섬에서 내리 휴양만 즐기시다 보면 다소 지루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하루쯤은 시내로 발길을 돌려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빈펄리조트에서 벗어나 셔틀버스를 타고 시내 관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트랑을 대표하는 불교 사원 롱손사와 힌두교의 포나가 사원, 중세풍 스테인드 글라스가 인상적인 고딕 양식의 대성당까지 세 가지 종교를 만나는 특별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고요. 각양각색 볼거리가 가득한 나트랑의 가장 큰 재래시장 단마켓까지 관광 또한 알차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천연 머드탕과 유황온천 역시 나트랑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코스인데요. 시내 관광을 모두 마친 후에 따뜻한 온천수에서 몸을 담그면 극강의 힐링감을 경험해 볼 수 있겠죠?
빙고! 이만하면 여행과 관광지의 절대 성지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겠죠?
센스 만점! 하나티비 쇼핑만의 차별화된 특전도 꼭 챙기세요. 쳇바퀴 돌듯 바쁜 일상에 지치고 답답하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원하고 기분 좋은 힐링, 보약 그 이상의 파라다이스.
아이 동반 가족은 물론 연인, 친구와 함께 가장 여유롭고 편안한 여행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어디에서? 나트랑에서!
나트랑에서!
하나투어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예약도 가능하고요. 가까운 하나투어 전문 판매점에서 하나티비 쇼핑 나트랑 상품을 문의하셔도 좋습니다.